말씀은 사도행전 16장 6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러라. 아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23편 1절과 2절에 보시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라고 했습니다. 또 이사야 58장 11절에 보시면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너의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를 항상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바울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했습니다. 특별히 바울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았습니다. 오늘 우리도 본문의 바울처럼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16장 13절에 보시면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항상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되 더 잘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려면 성령님이 우리가 하고자 하시는 일을 막으실 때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6절에 보시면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전도 여행 두 번째를 시작하면서 소아시아 지역에 말씀을 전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바울이 나름대로 전도 전략을 짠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자신의 전도 전략처럼 전도 여행을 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도록 막으셨다는 겁니다. 바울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당황스러웠을까요? 성령님이 어떤 방식으로 바울을 막았는지는 오늘 본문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성령님이 바울의 아시아 전도를 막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우리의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 중에는 바울처럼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하려고 하는 일도 때때로 성령께서 막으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먼저 우리는 우리를 항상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시는 성령님에 대한 확고한 신뢰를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요한복음 14장 16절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신 또 다른 보혜사가 바로 성령님이신데, 영어 성경에는 이 성령님이 헬퍼, 돕는 자라고 나오고, 또 다른 영어 성경에는 카운셀러, 상담자라고 번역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은 우리를 돕기 위해서, 또 우리를 상담해 주시고 지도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 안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안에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있다면 인생이 내 계획대로 되지 않을지라도 화를 내거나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시는 그 성령님은 우리를 잘되게 하시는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영화 기생충의 한 대사처럼 성령님이 막으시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우리의 계획을 막으시는 이유는 우리의 계획보다 하나님이 더 좋은 계획을 갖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성령님은 바울을 아시아가 아니라 마게도냐로 보낼 계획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런 성령님의 깊으신 뜻을 헤아리지 못하고 계속 아시아 지역으로 전도하려고 했습니다. 7절에 보니까 무시아 앞으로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썼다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예수의 영 성령님이 또다시 그 바울의 계획을 허락하지 않으셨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도 답답했겠지만 성령님 입장에서도 바울이 답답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 위대한 바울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우리도 이렇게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못하고 있지는 않은가? 성령님이 원하시지 않는 일에 우리가 애쓰고 있지 않은가? 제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잠언 16장 9절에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라고 했습니다. 또 잠언 19장 21절에 보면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하나님의 뜻만 완전히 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에 너무 애쓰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여쭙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민감하게 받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2016년도에 제가 목회자가 되기로 결심을 하고 간신대학교와 목원대학교의 편입시험을 합격했습니다. 부끄럽지만 두 학교에 제가 모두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떨어진 후에는 낙심이 돼서 하나님께 뜻을 여쭙는 기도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시면 막으시고 하나님의 뜻이라면 길을 열어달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렇게 한창 하나님의 뜻을 여쭙고 있을 때 담임 목사님께서 저를 부르셨습니다. 저의 근황을 물어보시고 지나가는 말로 의택아, 너가 신학교 3학년이 아니라 그냥 처음부터 1학년으로 들어가는 거 어때? 입학 동기도 생기고 나는 그게 너한테 더 좋을 것 같다라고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제 계획과는 전혀 다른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2017년도에 목원대학교 신학과 1학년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입학한 날 놀랍게도 저와 같이 26살 5명이 1학년으로 등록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친구가 5명이 생겨서 지금도 3명이 오늘도 연락하면서 서로의 목회자의 길을 축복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사건을 통해서 깨닫게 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항상 나보다 더 좋은 계획을 갖고 계시는구나, 이것을 체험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바울도 소아시아 지역에서 전도하려던 자신의 계획이 막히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마게도냐로 전도했을 때 루디아라는 평생의 동역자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한쪽 문을 닫으시면 반드시 다른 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성령님께 내 길을 막으실 때 원망하지 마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더 민감하게 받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둘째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려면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대로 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 9절과 10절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러라. 아멘. 하나님은 바울이 계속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깨닫지 못하고 아시아로 전도하려고 했을 때 환상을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바울은 환상 중에 마게도냐 사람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도 일본인과 중국인을 단번에 구별하는 것처럼 이 바울도 그 당시에 마게도냐 사람을 딱 보고 나서 아, 이 사람이 마게도냐 사람이구나를 깨달았을 것입니다. 환상 중에 마게도냐 사람은 바울에게 부탁을 합니다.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아시아 말고 자신의 땅, 고향 마게도냐로 와서 복음을 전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제서야 바울은 성령님이 왜 자신의 아시아 전도 여행을 막았는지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곧바로 바울은 자신의 선교팀을 모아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저 사람들, 마게도냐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걸로 인정한다. 이후로 바울과 선교팀은 하나님이 보여주신 대로 마게도냐로 갔습니다. 10절에 보니까 떠나기를 힘썼다라고 했습니다. 성도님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잘 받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망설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대로 힘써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결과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환상이라는 특별한 방법으로 인도하고 계시지만 보통 하나님께서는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119편 105절에 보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했습니다. 슈트라우스라는 사람이 오늘 이 시편의 말씀을 다음과 같이 해석을 했습니다. 고대에는 여행자가 밤에 기름 등불을 지니고 다녔다. 걸어가면서 등불을 앞으로 해서 흔드는데 그렇게 하면 길에서 바로 앞에 있는 돌과 움푹 파인 곳을 제대로 보고 피해갈 수 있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바로 그런 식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 하나님께서는 저 멀리까지 길을 밝힌 만큼 환한 불빛을 약속하지 않으셨다. 그 다음 내 뒤를 걸음 박힐 정도로 내 발의 등을 약속하셨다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은 바울에게 바울을 향한 모든 하나님의 계획을 보여주셨던 것이 아니라 바울이 한 발, 한 스텝 걸을 수 있는 것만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그 한 스텝을 하나님 앞에 순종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기를 소망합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성경의 훌륭한 사람들은 다 하나같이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대로 걸어갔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창세기 12장 1절에 보면 하나님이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셨을 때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갔다. 이게 바로 아브라함의 신앙이었던 것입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쟁을 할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자 하나님의 뜻을 여쭈었습니다. 그리고 여쭙고 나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전쟁터에 가서 가는 곳마다 승전보를 울렸던 것입니다. 바라기를 우리 성도님들 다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대로 순종하여서 오늘 아브라함 같이, 다윗과 같이, 바울과 같이 응답받는 역사를 얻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대로 가는 것이 곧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4절에 보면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습니다. 이거를 반대로 바꿔서 생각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당연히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당당하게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기를 소망합니다. 지난 수요 저녁 예배 때 담임 목사님께서 세종에 개척하신 한 목사님의 이야기를 해주신 적이 있습니다. 제가 그 예화를 듣고 큰 감동을 받았는데요. 목사님께서 세종으로 개척을 하고 싶으신데 재정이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계속 기도를 하셨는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일단 가라는 마음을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첫마을로 가셨습니다. 그 당시에 첫마을은 다 부동산이었다고 합니다. 그 많은 부동산 중에 하나님, 내가 어느 부동산에 갈까요? 인도해달라고 기도했을 때 한 부동산으로 인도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부동산에 들어가니까 그 업자가 목사님은 별로 마음에 안 드는 건물을 처음으로 보여줬다는 겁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사실 내가 점 찍어둔 건물이 있는데 거기는 어떠냐고 물어봤더니 마침 그 건물이 3칸 남았는데 3칸 다 하실래요? 물어봤답니다. 근데 그 목사님이 재정이 없으셔서 고민하다가 믿음으로 2칸만 하겠다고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건물주가 내려와서는 아, 목사님이시죠? 3칸 드리겠습니다. 등기도 드리겠습니다. 그냥 관리비만 내시고 개척교회 하십시오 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예화를 들으면서 아, 그렇구나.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면 그 어렵다는 교회 개척도 길이 열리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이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와 성도님도 삶의 모든 순간에 성령님이 인도하시면 가는 것마다 하는 것마다 길이 열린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면 잘 된다는 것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사도행전 16장 12절에 보시면 바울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 빌립보에 도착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13절에 보시면 바울이 안식일에 기도할 곳을 찾아 강가로 나갔을 때 거기에 앉아서 모인 여자들을 만나서 말을 하게 됩니다. 거기서 바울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한 사람을 만나는데 그게 바로 자색옷감 장수 루디아였던 것입니다. 당시의 자색 옷감은 왕족과 귀족이 입는 옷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치면 이 루디아는 어떤 사람입니까? 잘 나가는 여성 기업가였던 것입니다. 바울이 그 여성 기업가에게 복음을 전하자 그 여성 기업가가 복음을 믿고 자기 가족들을 다 모아가지고 세례받게 하고 마지막에는 자기 집까지 열어서 바울이 마음껏 빌립보 성에서 전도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줬던 것입니다.
나중에 빌립보서를 보면 이 루디아가 바울이 감옥에 갇혔을 때도 이 루디아의 집에서 시작된 빌립보 교회가 바울을 계속적으로 후원하는 든든한 동역자가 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잘 받아서 평생의 동역자들을 만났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잘 받으셔서 만남의 복을 받으시고 반드시 잘 되는 복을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천로역정을 쓴 존 번연은 국왕의 명령으로 옥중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옥사장이 이 번연에게 내가 문을 잠깐 열어줄 테니까 사모님과 식구들을 만나오라고 그렇게 호의를 베풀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존 번연이 얼마 가지 않아서 다시 감옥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옥사장이 너무 이상해서 왜 이렇게 일찍 돌아왔냐고, 사모님 만나고 왔냐고 했더니 이 옥사장이 하는 이 존 번연이 하는 말이 무엇이냐면, 당신의 호의는 고마우나 내가 기도해 보니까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아니라서 돌아왔다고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1시간 후가 지나자 국왕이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그때 마침 감옥을 시찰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존 번연이 잘 있는지 확인하고 갔던 것입니다. 놀란 옥사장이 국왕이 가고 나서 이 존 번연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당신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지 않았으면 당신도 죽었고 나도 죽었습니다 라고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과거에도 그랬지만 앞으로도 우리는 수많은 선택들을 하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육체의 정욕을 따라 선택하지 말고 갈라디아서 5장 16절의 말씀처럼 성령을 따라 행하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육체의 정욕을 따라 행하는 길은 처음에는 좋아 보이는 길이지만 마지막에는 반드시 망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성도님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행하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새벽 기도와 말씀 묵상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새벽 기도는 어떤 고백입니까? 우리가 날마다 성령의 인도하심이 없이는 살 수 없다는 신앙 고백이 바로 새벽 기도이고, 말씀 묵상은 어떤 고백입니까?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겠다는 우리의 결단인 것입니다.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새벽을 깨우시고 날마다 주의 말씀을 읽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잘 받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이것이 바로 교회가 잘 되는 길이요, 우리 모두가 잘 되는 길이라고 믿습니다. 아멘. 설교를 정리합니다. 사도 바울처럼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려면 성령님이 우리가 하고자 하시는 일이 막을 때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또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려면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대로 우리는 가야 합니다. 또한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잘 받기 위해서 두 가지 수단을 말씀드렸습니다. 새벽 기도와 말씀 묵상. 이 두 개를 잘 붙잡으셔서 만남의 복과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모든 복들을 누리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본문의 바울처럼 우리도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길 원합니다. 때때로 성령님이 우리의 계획을 막으시더라도 그것이 더 좋은 길로 인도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인 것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대로 순종하여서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모든 복들을 누리는 저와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